네, 안녕하세요. 언제나 좋은 전원주택 영상으로 꼼꼼하게 안내 도와드리는 갤러리하우스 김태호 사장입니다. 제가 오늘 영상으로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여주시 월송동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오늘 주택은 무엇보다 여주 시내권이나 여주역까지 아주 가깝기 때문에 시내 가까운 신축 전원주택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겠고요. 또한 단층 형태로 지어져 있기 때문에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특히 선호할 만한 매물입니다. 지금 현재 단지에는 영상으로 소개해드릴 단층 형태의 주택과 이 층 구조의 주택 동시에 분양하고 있고요. 오늘은 이 중에 단층 형태 주택 기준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제 우측으로 보이는 이 진입 도로를 통해서 단지로 진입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세대수는 약 십여 가구 정도가 이미 입주를 해서 거주하고 계신 단지입니다. 왼편으로 오늘 매물에 지금 주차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차량은 지상주차 두 대 정도까지 여유 있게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보시면 펜스도 전체 다 마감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제 안쪽으로 들어와서 마당 공간과 함께 분양정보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주택은 대지 면적이 아주 넓지는 않습니다. 도로지분 열두 평을 포함했을 때 대지 면적이 총 팔십이 평으로 나와 있고요. 앞쪽 대문을 열고 들어오시게 되면 바닥이 석재로 일정 부분은 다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외부 수전도 앞쪽으로 하나 나와 있고요. 텃밭을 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잔디를 식재해서 활용할 수 있는 마당은 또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주차 공간 앞쪽으로 나와 있는 마당이고요. 이 공간은 지금 마감이 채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매수하시는 분의 취향에 맞게끔 마감하시면 되겠는데요. 아무래도 시내권하고 가까운 쪽에 붙어 있다 보니 마당 면적이 아주 넓게 확보되어 있진 않지만 요즘은 또 관리하기 용이한 이런 적당한 크기, 아담한 사이즈의 마당을 선호하시는 경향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거실창 앞쪽으로는 석재 데크가 쾌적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넓은 전창을 통해서 바로 앞마당으로 진출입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우측편으로 앞서 설명드렸던 석재 마당이 또 예쁘게 마감이 되어 있어서 작은 티테이블 어느 쪽으로든 배치하시고 예쁘게 앞마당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로 보이는 주택은 총 스물여덟 평으로 건축했습니다. 침실 세 개와 욕실 두 개의 구조로 나와 있고요. 분양가는 현재 삼억 오천만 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담보대출 대략 오십 퍼센트까지 최대 진행이 가능하시겠고요. 지금 이 주택의 바로 뒤에 새롭게 지어진 주택은 이 층 구조 총 서른다섯 평으로 분양가는 사억 동시에 진행 중입니다. 단층이 아니라 이 층 주택 선호하시는 분들은 단지 방문하시면 함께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또한 오늘 주택의 가장 큰 장점, 기반시설이 아주 좋은데요. 도시가스와 상수도, 그리고 오폐수 직관 설비, 어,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삼 종 세트, 가장 좋은 기반시설을 잘 갖추고 있습니다. 이 점 유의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럼 내부 공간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현관 전실은 화이트톤 밝은 색으로 깔끔하게 마감했습니다. 바닥과 벽면 쪽은 전체 타일 시공했고요. 왼편으로 보이는 키 큰 신발장, 바닥 띄움 시공까지 네 칸으로 쾌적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화이트 프레임 중문으로 마감되어 있는 전실 현관 모습이고요. 중문 열고 들어왔을 때 가운데 팬트리 장을 기준으로 공간은 크게 좌측의 주거 공간, 그리고 우측의 공용 형태의 공간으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건평 크기가 스물여덟 평인데 비해서 각 공간은 비교적 넓게 잘 나와 있는 것 같은데요. 먼저 보실 거실 같은 경우는 주방과 일자 형태로 나와 있고요. 천장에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넓은 전창 시공되었습니다. 지금 창호 색깔이 자외선 차단 필름 시공이 되어 있어서 파란색 불빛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내부 공간이 지금 좀 파랗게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벽체나 바닥 마감재는 전체 다 화이트 톤, 아주 밝은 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사이즈 지금 보시게 되면 사 인용 소파까지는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실 것 같고요. 소파 놓고 추가 옆에 장식장 하나까지는 충분히 놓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주방 같은 경우도 상당히 심플한 구조입니다. 크게 기역자 형태로 지금 가구가 짜여져 있고요. 상하부장, 수납장 공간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 가운데 식기세척기 삼성 제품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와이드 개수대와 채광 환기창, 그리고 인덕션, 하츠 제품의 대형 후드까지 마감이 되어 있고요. 우측편으로 보시게 되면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들어갈 수 있는 냉장고 장이 짜여져 있습니다. 서른 평이 되지 않는 단층 형태의 주택이다 보니까 주방 공간이 다소 작아 보일 수는 있습니다. 그래도 이 인에서 삼 인 가족까지의 살림을 하시기에는 크게 부족함이 없어 보이는 공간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냉장고 장이 한 대 자리가 있다는 게 조금은 아쉽지만 그래도 뒤에 다용도실이 바로 위치해 있습니다. 네, 다용도실을 보시면 지금 좌측과 우측으로 각각 수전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세탁기는 어느 쪽으로도 배치하셔도 되는데, 좌측으로 세탁기를 배치하시고요. 우측으로는 추가 냉장고, 여분의 냉장고와 팬트리 공간으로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뒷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터닝도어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다들 잘 아시겠지만 추후에 입주하셔서 추가 창고처럼 증축해서 활용하시면 훨씬 더 쾌적하고 넓은 공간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거실과 주방, 공용 공간 확인하셨고요. 침실은 나란히 세 개가 붙어있는 형태입니다. 가장 먼저 중문 들어오셨을 때 바로 왼편에 위치한 메인 침실부터 보시겠습니다. 지금 출입문 앞쪽으로 바로 화장대와 욕실이 나와 있고요. 안쪽 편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침실 공간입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온도 조절계, 그리고 앞마당 쪽으로 채광 환기창 나와 있고요. 퀸사이즈 이상의 침대 충분히 놓을 수 있을 정도의 가로 세로 어느 공간으로 배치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붙박이장이나 드레스룸 공간이 별도로 없기 때문에 추가로 이 공간이나 아니면 이 뒤쪽으로 붙박이장을 시공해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왼쪽에 출입문 열고 들어오셨을 때 뒤로 보이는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화장대 안쪽으로 욕실 공간 나와 있는데요. 욕실은 그냥 카메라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욕실 사이즈는 넓지는 않습니다. 환기창 그리고 샤워기와 일체형 세면대, 좌변기까지 마감되어 있는 깔끔한 형태의 안방 욕실입니다. 확인하셨고요. 네, 계속해서 두 번째 침실 보시겠습니다. 안방에서 나왔을 때 복도 형태의 라인을 따라서 각 방이 연결이 다 되어 있고요. 가운데 위치한 두 번째 침실입니다. 역시 환기창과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온도 조절계가 나와 있고요. 아이들 방이나 손님용 침실 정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나 가구수가 적으신 분들은 드레스룸 정도로도 활용하시면 좋을 정도의 침실 사이즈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 침실이고요. 네, 마지막으로 보실 세 번째 침실입니다. 방금 보셨던 두 번째 침실과 방 크기는 거의 동일하고요. 층고가 생각보다 높은 편이라서 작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채광 환기창과 역시 시스템 에어컨, 온도 조절계까지 옵션은 잘 갖추고 있고요. 한쪽 벽면으로 붙박이장이나 시스템 행거 등은 충분히 시공할 수가 있겠습니다. 역시 아이들 방이나 손님용 침실 다용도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끝으로 살펴보실 곳 공용 욕실입니다.
이 공용 욕실은 환기창 그리고 샤워기, 세면대와 좌변기가 마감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도기 전체 다 한샘 제품으로 시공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이 선반까지도 한샘 제품이고요. 아무래도 브랜드 제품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쾌적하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공용 욕실까지 해서 내부 공간 전체적으로 확인하셨고요. 네, 이렇게 여주시 월송동 시내권에 위치한 삼억 중반대 단층 전원주택 안내드렸습니다. 끝으로 교통정보 설명드릴 텐데요. 무조건 오 분 거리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마트와 여주역 차량으로 오 분 거리고요. 여주 아이씨는 자차 칠 분에서 팔 분 정도 거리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초중고도 각각 차로 오 분 거리 위치해 있다 보니까 연세가 있으신 분들 말고도 마당 관리하는 게 조금 귀찮거나 어린 자녀분들 키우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방이 세 개까지는 나와 있기 때문에 사 인 가족도 충분히 거주할 수 있는 오늘 주택이고요. 이 평수가 조금 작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뒤편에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이 층짜리 주택도 완공이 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기타 더 궁금하신 점 유선으로 문의 주시면 언제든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갤러리하우스 김태호 차장이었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